안녕하세요. 네, 오늘 굿땅에서 또 바쁜 일정을 마치고 또 당산에 기도를 왔습니다. 오늘 여기 와서 할아버지 할머님 그리고 동자 선녀님들 열두 신령님들 또 합수를 잘 받고 갑니다. 요즘에 서로 간에 이 궁합에 대해서 많이 점사를 보러 옵니다. 이 궁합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서로 간에 살이 끼는 것이 있나 없나 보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. 이 살이 끼게 된다면은 그 궁합이 서로 맞아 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많이 힘이 들고 이 살들로 인해서 이 문서나 그리고 내가 하는 사업체에 있어서 여러 가지 계획된 일들이 차질을 이렇게 발생하는 일들이 많습니다. 그 또한 다 잘 풀어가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요. 오늘 이 도당에 기도를 드리면서 이 서낭나무에 기도를 드리면서 또 신도님들 간에 또 나쁜 수액들을 다 막아다주고 올바른 또 이렇게 일들로 잘 풀어져 가서 웃을 수 있게끔 또 명기석이 받아갑니다. 지금은 인연의 합들에 있어서 이 살이 끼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근심 걱정이 있고 그리고 안 좋은 일들이 많이 겹쳐지는 그런 상황들이 많습니다. 힘내시고요. 서도령 오늘 여기서 기도 영성 잘 드리고 명기석이 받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서도령을 믿고 찾아주시고 그리고 멀리서 이렇게 와주시고 너무나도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항상 최선을 다해서 그 가정에 성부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